샬롬! 우리 친구들, 영상 예배에 오른 우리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영이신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도 있지만 아직까지 예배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나누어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어, 영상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깨닫고 그 사랑을 또한 이웃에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루속히 이 코로나 문제가 해결되어서 교회에 나와서 모든 친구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읽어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을 지나서 사무엘하, 사무엘서는 두 권이 있어요. 사무엘상, 사무엘하. 사무엘하 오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은 헤브론에 있던 다윗에게 왔습니다. 헤브론에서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그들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는 서른 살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십 년 동안 왕으로 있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윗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어요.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어린 나이에 목동, 목동이라서 밖에서 양을 치던 소년이었지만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아 주었어요. 그런데 기름을 붓자마자 왕이 되었나요? 그러지 못했어요. 다윗 삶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참 많았어요. 이 골리앗과 싸워서 승리도 얻었지만 사울왕에게 미-, 미움을 받아가지고 여기저기 도망다니는 그런 도망자 신사가 되었죠. 하지만 두 번이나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다윗은 사울왕을 죽이지 않았어요. 왜요? 자기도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지만 진짜 하나님께 처음으로 왕으로 세우신 분은 사울왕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왕을 왕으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늘 기다렸어요. 자, 다윗은 또 계속해서 도망을 다니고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때 한 나라가 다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누굴까요? 맞아요, 맞아요. 늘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블레셋이 또 쳐들어온 거예요. 또 쳐들어와서 전쟁을 했어요. 자, 이번에 전쟁에서는 누가 이겼을까요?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큰 패배를 받게, 얻게 되었어요. 이 전쟁에서 다윗의 가장 사랑하는 친구였던 왕자 요나단도 전사를 하고 말았어요.
사울왕도 전쟁 가운데 큰 부상을 입고 자신의 칼을 스스로 찔러서 스스로 생명을 바쳤어요. 왕자도 죽고 왕도 죽었어요. 이제 이스라엘 왕이 있어요, 없어요? 이제 이스라엘에 왕이 없어요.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려왔어요. 장로들이 몰려와서 다윗을 찾아갔어요. 그때 다윗이 헤브론이라는 곳에 있었는데 다윗을 찾아온 거예요. 어? 다윗님, 다윗님! 지금 우리나라에 사울왕이 돌아가셔서 이 더 이상 왕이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왕이 되어주세요. 해가지고 드디어 다윗이 왕이 되었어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길이었지만 사울왕을 죽이고 쉽게 왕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그것들을 다 포기하고 견뎌낸 끝에 백성들이 요구대로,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다윗이 왕이 되었어요. 와, 결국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다윗은 어, 우리가 알고 있지만 전쟁을 참 잘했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평화롭게 하기 위해서 블레셋하고도 싸우기도 하고 여러 나라들과 싸웠는데 특별히 이스라엘의 중앙에 큰 그런 산성이 있었어요. 그 산성을 갖다가 공격을 해서 그 산성을 빼앗은 다음에 그 산성 이름을 예루살렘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이름 들어봤어요? 예루살렘? 아마 못 들어본 친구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아, 아무튼 예루살렘이라는 그 도시 이름을 지은 다음에 이곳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았어요. 그리고 나라를 잘 다스리게 되었어요. 자, 사울왕은 처음에는 왕이 되어서 참 나라를 잘 다스렸지만 점점점 하나님의 뜻보다는 누구의 뜻대로? 자기 뜻대로 행하다가 결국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어요. 다윗은 어땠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정말 끝까지 노력했던 그런 왕이었어요. 어떻게 하면 날마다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기뻐하신 일을 할까 늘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생각났어요. 아, 지금 우리에게 우리나라의 가장 소중한 것이 있어. 그것은 바로 언약궤라는 건데, 혹시 기억나는 친구 있어요? 언약궤? 맞아요. 하나님의 집 성막에, 성막에 모셔놓은 하나님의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상징하는 언약궤예요. 이 언약궤.
언약궤가 저 시골에 있었는데 백성들을 통해 가지고 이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모셔왔어요. 물론 모셔오는 과정 중에도 힘든 일이 참 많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다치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이런 일이 있었지만 어쨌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언약궤를 자신과 가까운 예루살렘 성으로 모셔왔어요. 그리고 또 생각을 했어. 아, 그냥 언약궤만 모셔오면 뭐해? 언약궤를 모실 성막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망가지고 찢어지고 낡아가지고 쓸모가 없는데, 그러면은 언약궤를 위해서 내가 큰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먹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아, 나는 너에게 나를 위해서 성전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 대신에 너 대신에 너의 마음을 받고 너의 후손이 나를 위해서 성전을 아름답게 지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는 다윗아, 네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좋은 마음을 가졌으니 내가 너와 늘 함께 할 것이고 너희의 후손들이 대대후손손 이 이스라엘 나라를 잘 다스릴 것이다. 그렇게 약속해 주었어요. 와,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엄청난 칭찬을 받게 된 거예요. 그뿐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위해서 늘 어, 그런 사랑, 사랑, 하나님께 경배하는 마음을 갖던 다윗, 또 백성들을 정의롭게 공의롭게 잘 다스리던 다윗은 또한 전쟁에서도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동안 이스라엘을 굉장히 괴롭혔던 나라, 어떤 나라? 블레셋과의 싸움에서도 크게 승리를 하면서 블레셋을 거의 다 정복해버렸어요. 그뿐이 아니에요. 저 옆에 모압이라는 나라도 있는데 모압이라는 나라와 싸워서도 또 승리를 얻었어요. 어, 또 그 옆에 또 암몬이라는 나라가 있네. 암몬이라는 나라와 싸워서도 또 승리를 얻어요. 에돔이라는 나라와 승리를 전, 전쟁에서 또 승리를 얻어요. 또 아람이라고 하면 저 북쪽에 큰 나라가 있었는데 이 아람이라는 나라도 싸워서 이겼어요. 와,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가 다 싸워서 이기면서 나라가 아주 큰 나라가 되어지고 강력한 나라가 되었어요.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다윗을 이스라엘에서 가장 훌륭한 왕으로 생각하면서 이 다윗을 영웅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혹시 이게 뭔 줄 알아요? 이게 뭔 줄 알아요? 이거는 지금 이스라엘이란 나라의 국기예요. 그런데 가운데 별이 있어요. 혹시 이 별 본 적 있어요? 우리는, 우리가 보통 그리는 별하고 조금 다르죠? 삼각형 두 개로 이루어지는 여섯 개짜리 별인데 이것을 다윗의 별이라고 해요. 그만큼 나라의 국기에다 상징을 넣을 만큼 다윗을 굉장히 존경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름답고 모험적인 나라를 만든 다윗은 바로 하나님께 온 마음을 드렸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어요. 하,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 겸손했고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기다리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뿐이 아니라 어, 난 예배만 드려야지 하나님만 사랑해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왕으로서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공의롭고 정의롭게 잘 다스렸어요. 나라도 잘 지키면서 강력한 나라로 세울 수가 있었어요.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다윗이 늘 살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어, 하나님 말씀에 저런 말씀이 있구나. 나도 저 말씀에 따라 살아가야지. 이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나 하나님 말씀 들었으니까 다 됐어. 내가 내 맘대로 할 거야가 아니라 어떻게 늘 겸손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윗처럼 용감하고 씩씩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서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왕이 된 다윗에 대해서 말씀을 배우게 되었어요. 다윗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왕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어렸을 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셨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참고 기다리며 드디어 왕이 된 거지요. 그리고 그렇게 왕이 되었지만 교만하지 않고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찾으려고 했던 멋진 다윗의 모습을 또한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약속에 늘 소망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시도록 도와주세요. 무엇보다도 겸손한, 겸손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잘 사랑하고 섬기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우리 모두 걸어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